안녕하십니까, 이성완중고차 이성완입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잠바를 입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이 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왜 승용차만 올려주냐 해서 저희가 사실은 전차종을 다 취급을 하고 있는데, 이런 그랜드스타렉스 차량을 많이 좀 이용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또 오밴 차량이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져온 차량을 영상 촬영하게 되었는데, 그랜드스타렉스 이천십사 년식입니다. 그런데 주행거리가 이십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탈만할까요? 자, 엔진 미션 상태라든가 이런 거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래서 착한 금액대에 여러분들 만날 수가 있는데요. 차량 돌아보시고 같이, 어, 구매할 수 있는지 판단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보시죠. 자, 외관 상태는 깔끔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 오밴은 개인적으로 쓰시는 게 아니라 거의 업무용으로 많이 쓰십니다. 그래서 뭐 실내 인테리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어, 사업적인 용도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 조금 차량 구매하시는데 부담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저렴한 오백만 원대 차량들 저희가 이제 가져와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차량 컨디션 상태는 상당히 양호해요. 사고도 펜더 단순밖에 없는데, 자, 그러면 디테일하게 보고 엔진 미션 상태라든가 이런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상태 좀 디테일하게 체크해 볼 건데요. 지금 이제 그랜드스타렉스 라이트라든가 이런데 이제 백화 현상들이 많이 일어났는데, 이 차량은, 어, 아직까지는 깔끔합니다. 그래서 차량 관리 상태는 그래도 양호하다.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하셨고요. 타이어 상태, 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트레이드 상태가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 있어서 여러분들 교체까지는 아직 필요 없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죠. 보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뒤에 슬라이딩 도어가 운전석 쪽과 조수석 두 군데로 양쪽으로 다 열리는 그런 타입입니다. 뭐 여러분들 뭐 그랜드스타렉스 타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자, 이제 주유구가 이쪽에 있고요. 운전석 쪽에 있습니다. 현대차는 거의 운전석 쪽에 주유구가 있습니다. 이 후륜 차량이죠. 스타렉스. 자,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자, 주행거리가 많다 하지만 관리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 차량은 상태가 틀립니다. 자, 조수석 부분도 한번 살펴볼까요? 하단부라든가 이런 데도 뭐 전혀 이상 없고요. 타이어 상태, 휠이라든가 이런 거 알루미늄 휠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특이사항은 없어요. 이 미러도 자동으로, 어, 접, 자동접이 미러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외관 상태 블랙 차량으로 깔끔합니다. 어디 기스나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 상당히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조금 흠이 있다면 이 부분에 살짝 문콕이 있어요. 보이실까 모르겠네요. 네, 이 정도는 그냥 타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어서 그냥 이대로 저희는 판매하기도 하기로 했습니다. 네, 타이어 휠 상태 깨끗하죠. 자, 이 차량은 오밴 글라스밴입니다. 그래서 뒤에가 판넬이 아니고 이렇게 글라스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은 미관상으로도 판넬밴보다는 조금 낫다, 그렇게 판단됩니다. 자, 이제 뒷부분, 트렁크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확실히 이제 업무용으로 쓰시다 보니까 뒤 범퍼 쪽에는 장기스들이 좀 있어요. 저희가 광택 작업을 해도 이런 것들은 살짝씩 남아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고요. 썬팅 상태, 뒷유리의 열선이라든가 이런 거는 사전에 제가 미리, 어, 다 체크를 해봤는데 작동 안 되는 거 없고요. 수사경 미러까지도 깨지거나 뭐 누가 뜯어가지 않아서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천장 상태도 한번 보시면 어디 찌그러지거나 그런 데는 보이지 않아요. 관리 상태라든가 이거는 상당히 뭐 자가용 수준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천장을 세차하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좀 먼지가 쌓인 모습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샤크 안테나 대신에 돼지꼬리 안테나가 조수석 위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버핸의 뒤에 이제 적재 공간 상당히 넓어요. 저 안쪽까지 깊숙하게. 하지만, 어, 뒷좌석 이 열 시트는 탑승자들이 약간 불편하게 좀 좁게 탈 수 있다라는 단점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 들어가는 공간까지, 거기까지만 살려서 나머지 공간을 적재할 수 있도록 상당히 좀 넓게 공간을 빼놓은 그런 차량으로 여러분들 쓰시기에는 이 정도면 관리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이제 십 년 차 되는 차량이고 십일 년 차 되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면 그래도 사업적인 용도 거의 화물차 수준인데요. 어, 이 차량은 관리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래서 시트라든가 깔끔한 상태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전동접이 미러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네, 보이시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씨브이엑스 모델이기 때문에 씨브이엑스 럭셔리 모델이라 차량 컨디션 상태도 상당히 좋고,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라든가 옵션까지 들어가서 여러분들 타시기에 정말 편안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안에, 어, 뒷좌석 공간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뒷좌석 공간 보시면 여기를 이제 화물 용도로 짐을 많이 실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또 사람을 태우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신데, 차량은 이렇게 보시면 관리 상태 상당히 깔끔하죠. 아까 제가 트렁크 부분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을 최대한 늘려서 뒷좌석 부분이 약간 협소합니다. 하지만, 어, 그렇게 또 좁지도 않아서 여러분들 뭐 한 다섯 명까지 충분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오밴입니다. 네, 깔끔하죠. 관리 상태 상당히 깔끔한 차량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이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상태라든가 이런 거 소리 한번 들어볼 건데요. 키를 온해 놓고, 네, 한 번에 시동이 걸립니다. 저희가 배터리까지 새 건 아니지만 거의 새 거 같은 배터리로 교환을 해 놓은 상태고요. 보시면 단순하죠. 뭐 씨디 들어가고 라디오, 네, 소리 들리시죠? 그래서 조절하고, 다이얼도 이렇게 공조기도 수동, 수동 방식이라 고장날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일, 이, 삼, 사 단 이것도 이제 수동 방식으로 잘 나옵니다. 그리고 방향 조절도 잘 되는지 체크를 해보는데요. 네. 차량 상태는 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제가 계기판 가리면 이거 주행거리 못 맞히실 것 같아요. 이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이거 폐차라고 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 어, 폐차하실 만한 이런 차 있으면 저한테 갖고 오세요. 제가 매입하겠습니다. 차량 컨디션 상태 상당히 좋고, 어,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이렇게 좀 사업 초기에는 좀 부담되지 않은 오백만 원대의 스타렉스 오밴 제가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엔진룸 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스타렉스 엔진, 아, 디젤이겠죠. 예, 엘피지도 있고 하지만 이 차량은 이 점 오, 어, 씨알디아이 엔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어떠세요? 제가 좀 디테일하게 좀 보여드리는데 이십오만 타면서 관리 상태 상당히 잘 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십오만을 타려면 단거리보다는 장거리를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부속들도 전부 다 새 걸로 교체가 돼서 배터리도 중고지만 거의 A급 배터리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 보이시는 것과 동일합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또 사업하시면서 필요하신 스타렉스 오백 있으시면 이 영상 보시고 저한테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 톤 화물차 저희는 그냥 바퀴 달린 거 취급 다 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관리 잘 된 스타렉스 오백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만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성완중고차에서 그랜드스타렉스 오 밴, 아, 럭셔리 씨브이엑스 차량을 소개를 짧게 해드렸습니다. 연식 이천십사 년 일월입니다. 그런데 주행거리가 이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여러분들, 어, 어떤 정비하시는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일단 주행거리 숫자다, 관리 상태가 중요하다라고 하셨는데, 특히나 화물하시는 분들이나 택시 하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그렇게 주행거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뭐 칠십만, 백만 킬로미터까지도 관리를 잘 하시면서 운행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도 앞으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셔서 또 한 사십만, 오십만까지도 충분히 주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오토매틱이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또 오밴이라 세금도 저렴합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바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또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들 보고 싶으신 차량이 있으시면 저희 이성완중고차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어디에 있냐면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항상, 어, 저희 이성완중고차 응원해 주시고, 어, 거기에 따라서 더욱더 열심히 하는 이성완중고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